어. Oh. I am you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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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은 u n g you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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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o 어 n g y o 이 n g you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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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드려요 young, y o u 하나 둘 셋! 뿜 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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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사, 시상 세상사, 슬슬 어세라 나도 어제 나도 어제 청춘일러니 청춘일러니, 청춘일러니. 오늘 백발 한심사나오사 어째 조를 내죠? 네. 가보려. 한 왔다 가는 와. 거거든 거기 그러니까 가서 음. 한번 이렇게 반정지 형식으로 이렇게 싹 이렇게 좀 숨을 <laughs> 쉬면서 좀 휴지를 해주란 말이야 약간 왔다 갈줄